오, 거기 아가씨. 아주 멋지게 생겼는데.
지금 날 꼬시려는 거야?
그 찰랑찰랑한 검은 머리에 쫙 빠진 몸매. 당신과 조용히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데.
<laughs> 좋아. 차분히 가르쳐줄게.
이상하네. 네 얼굴 자주 보게 되는데.
의심이 지나치면 죽게 된다고.
너는 뭐? 날 부른 게 아니었군. 내 솜씨 어때? 한번 사귀어볼래?
<laughs> 아직 멀었어. 그리고 난 선약이 있거든.
누군지 물어봐도 될까?
혹시 소리라고 알아?
뭐야, 그 형씨랑 아는 사이였어? 어쩐지 세다 했지.
만나게 되면 전해줘. 이노가 찾더라고.
알았어, 알았어. 하, 이쁘고 얌전한 여자는 이제 찾기 힘들어. 아, 형씨, 마침 잘 만났어.
뭐야?
아, 방금 전에 형씨 아는 여자를 만났는데 말이야. 형씨를 찾고 있더라고. 빨간 옷에 빨간 모자를 쓴 말괄량이 아가씨가.
어디로 갔지?
아, 그러기 전에 한 수 부탁해도 괜찮을까?
어쩔 수 없군.
이것 좀 보라고. 형씨 어릴 적 사진.
얌전히 두고 가.
자, 여기, 자, 여기, 자, 여기,
이봐, 이봐. 이봐, 이봐.
자, 여기, 자, 여기, 자, 여기. 기분이 어때? 여기라고. 끝났군.
불타버려. 이봐, 이봐. 이걸로 끝내볼까? 이걸로 끝내볼까? 기분이 어때? 잘 자라고. 솔이랑 아는 사이다. 진짜 그 남자와 관계된 건가?
어? 그 남자라는 건 혹시 그 남자 말인가?
갑자기 뭐야 당신? 안지라고 했던가? 당신도 이상한 걸 쫓아다니다간 솔 형씨가 태워 죽이려고 할걸?
흠, 그 정도는 알고 있어. 그것보다 네 낯자루 실력은 좀 늘었냐?
정 보고 싶다면 보여주지! 자! 손이 근질거리는데?
기다리겠군.
좋은데? 양차! 컨디션 좋은데?
텅 비었는데?
여유지. 양차!
어디서 한눈 파는 거야? 헤이! 어디서 한눈 파는 거야? 나만 오픈. 어디서 한눈 파는? 헤이! 어디서 한눈 파는 거야? 언제라도 상대의 주마.
손이 근질거리는데?
백전백승이 좌우명이거든. 나만 오픈 왜? 나만 오픈 왜? 나만 오픈. 어이.
컨디션 좋은데? 나중산!
어딜 보는 거야?
네.
너 엄청 약한데?
그 녀석을 쫓고 있는 게 너냐?
뭐랄까, 얘기하자면 좀 길어?
미안하지만 그 녀석은 내 사냥감이다.
사냥감이라니. 어쩌려고?
베어버리겠다.
아, 잠깐, 잠깐. 그건 곤란해. 아, 곤란하고 말고.
그놈 편을 드는 거냐? 그렇다면 너부터 죽여주마.
미치겠군. 뭐 꼭 편을 들겠다는 건.
아니라면 13 동안 꺼져라. 하나, 둘, 열!
무려,
느리다고?
땅이 올라오냐.
Heaven or hell. Final. Let's rock!
자, 여기. 자, 여기.
깔짝깔짝 못 해먹겠구만.
자, 여기.
큰 놈 걸렸다.
자, 여기.
똑바로 못하겠어?
자, 여기.
이거라면 요참선! 느리다고?
너무 길잖아, 이거.
어설프게 느리다고?
기분이 어때?
똑바로 못하겠어?
길잖아, 이거.
똑바로 못하겠어? 이거라면! 이거라면!
자, 여기.
똑바로 못하겠 놈 걸렸다. 아담해지줄게!
불타버려.
똑바로 못하겠어?
자, 여기.
요참선!
여기라고. 자, 여기.
큰 놈 걸렸다.
기분이 어때? 한 방에 끝내볼까? 그만두면 좋았을 걸 말이야. 이만큼 도망치면 괜찮겠지. 아, 오늘 일진 더럽네.
액슬 아냐? 어째서 너까지 이런 곳에 와 있는 거야?
야, 지원이 단장. 아, 사람을 좀 찾고 있거든.
너 혹시 빨간 옷을 입은 역사를 찾는 거야?
아, 맞아. 끝내주는 여자던데.
좋은 말로 할 때 다 잊어버리고 어서 돌아가.
그럴 수는...
잔말 말고 어서 가라고. 나중에 이 빚은 갚아줄 테니까 말이야.
이건 너무하잖아!
식은땀 나는데. 잘하는데.
Heaven or hell. Final. Let's rock.
잘 막아보라고.
그 정도로 해주지.
어디 보는 거야?
그 정도로 해주지.
날려버린다.
밑에 조심해라.
아이, 떨어져라.
그 정도로 해주지. 그 정도로 해.
다 보인다고.
이냐?
다 보인다고.
많이 봐주는데.
일어서지 말라고. 얼마나 위험하길래 모두 다 겁먹고 있는 거야?
그거 재미있는 견해로군.
저놈인가?
이 이상 앞으로 나아간다면 나보다 훨씬 더 불길한 것들을 만나게 될 텐데.
뭐라고?
그만 포기해라. 인간이 감당하기에는 너무 가혹한 운명이다.
운명이란 건 잘 모르지만 누구든 한 번쯤은 약속이란 걸 하잖아.
시간이 흐르면 말은 덧없이 사라지는 법이다.
그 말이 맞는지도 모르겠지만 말이야. 그런 소리나 하면 여자들한테 인기 없어. 난 반드시 메구미한테 돌아갈 거야. 내 자신과 약속했거든. 재밌게 놀아보자고.
그만둘 생각은 없나?
Heaven or hell. Final. Let's rock.
이걸로 끝내볼까?
멈춰라!
기분이 어때?
좋았다. 어째서 물러서질 않는 거냐?
기분이 어때? 이걸로 끝내볼까?
완전히 않겠다. 멈춰라!
인간의 방식, 상생의 상처를. 아니. 역시 난 대단해.
날이 많이 어두워졌군. 불길한 것이 나온다고 했는데 뭐가 나올지 궁금하구만.
저기요, 거기 가시는 분!
에? 왜?
파우스트라는 의사 선생님을.
그 돌팔이한테 무슨 볼일이지? 아, 이거 참 불길하긴 불길하구만. 여긴 내 구역이라고.
Heaven or hell.
날 막아보라고. 한국으로 초대해주마. 날 막아보라고. 누워있어. 어딜 보는 거야? 어딜 보는 거야? 다 보인다고. 누워있어. 어딜 보는 거야? 일어서지 말라고. 살아있냐? 거참 재수없는 놈이네. 무슨 짓을 했길래 저렇게 저주를 받았나? 그런데 메구미는 뭐라고 있을까? 설마 날 저주하는 건 아니겠지? 내 사랑 메구미.